Spring lamb.
스프링 램?
그 lamb이 어린 양이잖아요.
네.
근데 이제 어린 양 중에서도 이렇게 육 개월 미만 어린 양을 그냥 spring lamb이라고 해요.
어, 왔어?
야, 니네 가게 바로 옆이네. 응. 먹을 거. 못 먹어? 왜? 헐. 그럼 니는?
난 뭐, 난
니 대리해라.
대리해야지. 사장님 직접 이렇게 손질해 주시네.
여기 어디 갔노, 다진 마늘?
다진 마늘, 와사비.
와사비, 와사비.
와사비는 넣든 안 넣든?
자기의 선택.
오케이, 나는 안 넣어야지.
제발임. 이거 먹.
처음 온 사람의 맛 평가. 후.
음.
네, 양 냄새 안 나지?
완전 비린내 없고.
비린내 없지? 양 비린내 때문에 이걸 잘 못 먹거든.
너, 일, 일도 없음.
일도 없지. 나는 그냥 오리지널 간장.
징기스보다 훨씬 낫다. 응, 응. 징기스는 뭐가 많이 찍어야 되고, 딱따구리한 게 많이 나온다. 여기는 다 고기 자체가
이렇게 해서 카레, 카레 소스를 좀 찍어볼까? 카레 소스. 술이 비었다, 친구야.
수진이는 나왔다.
<laughs> 계량해라. 이 대 일로.
맞다, 나 이거 못 찍어 먹었다, 원래.
이 소스를 또 찍어 먹으면 맛있지.
이거 맛있다. 응.
음. 매콤하게 먹고 싶다면 그 양파를 thank you. 여기다가 약간 요거 오늘 신용 매콤한. 음.
그냥 아직도 남편을 사랑해? 남편 사랑하냐고? 아, 나오는 거 아니지?
나온다.
빨리 꺼져, 이거. 찍어줄래?
편집 밖에 사랑한다 얘기해라. 편집 뭐. 지금 이거 다 익은 거지?
어. 아, 금방 없어지네.
이거랑 같이.
겁나게 사랑하는
남편을.
우리 두 개 더 시킬까?
남편.
두 개랑 라면 두 개.
응.
두 개랑 라면 두 개.
그래.
네, 이거 두 개나.
난 카레가 맛있다. 음. 잡내가 없어. 이 집게.
응.
그치?
고소하지? 젓가락이 안 멈추는데, 이 사람.
응. 양고기 못 먹는다는 사람은 먹으면 다 먹는다.
소위 소, 소, 입문의 성지.
양고기를 안 먹어본 사람은 그 향 때문에 잘 못 먹으니까 진짜 잘하는 데서 처음에 먹어야 돼. 나처럼. 내가 삿포로에서 먹었거든. 삿포로에서 딱 먹었는데 진짜 사라졌어. 고기가.
사장님, 여기 김치도 좀 많이 주시면 안 돼요?
맞아.
응? 항상 양파를, 양파를 같이
이거 한국에 쉬는 날이에요?
아니요, 원래 근데 한 번씩 도와줘요.
먹어야 돼. 양파. 양파가 이게 또 같이 먹어줘야 제일 맛있지.
또 언니가 없을 때.
그리고 이렇게 양파랑 같이 드세요. 소스에 콕콕 찍어서.
여기는 양파 식자재에서 와요? 아니면 사와요?
음.
일단 어 이중이 나왔다고 해.
이거 두 판째, 두 판째. 이거 진짜 맛있다. 나는 절대 나눠 먹을 수 없지.
조금만, 뭐, 한 젓가락만 먹는다면서.
한 젓가락 얘기 안 했잖아.
국물 왜 뜨는데?
조금만. 조금만 원래. 근데 이
조금만 먹는다 해놓고 지금 반, 반 다 먹고 있다.
국물 약간 특이하네, 이거.
내가 그래서 내가 이걸 안 나눠 먹는 거다. 국물, 얼큰한 국물. 이 식초 넣은 거지?
토마토 넣은 거 아니야?
뭔가
아, 토마토, 토마토.
맛이
국물은 내 수준이 아니다.
아, 맞네. 어, 토마토 들어갔어요.
뭔가 특이한 맛이.
라면에. 음.
아, 이거는 맵다, 너무. 약간 라면에 본연의 맛이 사라졌어.
저돌적인데. 아까, 저, 아까 한 젓가락 먹겠다면서. 내가 나눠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
아, 근데 금방 젓가락 딱 나왔는데 은쌤이 그거 했다.
화낼 뻔했다.